자, 주민소환 하겠습니다. 주민이 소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파면시키는 거예요. 대상자는 단체장, 서울시장, 동작구청장, 그 다음에 지역구원들, 지역구, 서울시의원, 동작구의원, 서울시 의원이죠. 그래서 이제 소환이 가결되면은 그 직위를 상실하는 거예요. 서울시장, 동작구청장, 지역구, 서울시의원, 동작구의원 지위를 상실한다. 근데 비례는 제외돼요. 비례는 없어요. 뭐가 소환제도가 없다. 비례 서울시의원, 비례 동작구의원은 소환 대상자가 안 돼요. 자, 소환법에 주민 소환 청구 사유가 없다. 일단 기억하세요. 이것도 청구 사유를 규정하고 있지 않다. 어느 경우 소환을 청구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여기에 대한 얘기가 없다. 기억하시면 여기에 대한 얘기가 없다. 여기에 대한 얘기가 없다. 기억하시고, 여기에 대한 얘기가 없다. 기억하시고. 자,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 비례는 제외된다. 기억하시고, 비례는 제외된다. 기억하시고, 비례는 제외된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자, 무슨 절차인지 동그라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치적 절차의 성격이 강하다. 틀릴 때 사법적 성격으로 들어가요. 여기에 정적 성격 대신 사법적 성격이 들어갑니다. 사법적 성격이 들어가요. 그죠? 정적 성격 대신 뭐가 들어가? 사법적 성격이 강한 것으로 평가될 수 있다. X. 정적 성격이 강한 것으로 평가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법적인 측면의 통제면 법, 정치, 정치, 정치 그래. 정치. 정치적인 이유로 소환시키는 건 사유가 무제한이에요. 사유가 엄청나게 많아. 사유 제한이 없는 거야. 원래 정치적인 것은 무능력하다, 부터 시작해서 못생겼다, 성격이 안 좋다 부터 시작해서 사유 제한이 없어요. 정치적인 것은. 정치적인 것은. 근데 법적인 것은요, 사유 제한이 있는 거예요. 1회 1회에서 1호, 2호, 3호 뭐 세 가지 사유로 한정한다 라든지. 그래서 법적일 때는요, 사유를 규정합니다. 근데 여기 사유를 규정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 너 지지하지 않는다 이게. 너 싫다. 동작구청장, 너 생각해보니까 너 아니더라. 영 아니더라. 너 그만둬라. 왜요? 그러면 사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못생겨서. 나 네가 싫어졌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유 제한을 하지 않는 것을 보니까 뭐다? 정적 성격이 강하다. 정적 성격이 매우 강하다는 거죠. 응? 주민소환법에 어떤 경우에 청구를 할 수 있다. 주민소환을. 이게 없어. 사유 제한이 없어.
그건 무슨 취지다? 취지가 정책 절차로 성격이 강한 것으로 평가된다. 이게 뭐가 아니라 법적인 것이 아니라 정치인 것이죠. 그렇죠? 체크하시고, 그래서 사유를 두고 있지 않다 기억하시고, 정치적인 것이다 기억하시고, 주민소환제를 보장하지 않아도 위헌이 아니다 기억하세요. 위헌이 아니다. 또 주민소환제를 보장해야 한다는 헌법적 요구가 있다 없다? 없다. 왜? 주민소환권은 헌법상 제도 기본권이 아니다. 어? 아까 주민투표권과 비슷해요. 주민투표권과 비슷하게 헌법상의 제도의 내용이 아니다. 헌법상 참정권이 아니다. 그럼 뭐예요? 법률적 차원의 권리다. 법률적 차원의 권리이기 때문에 이를 보장하지 않아도 소환제도가 없어도 위헌이 아니다. 소환제도가 없어도 위헌이 아니다. 또한 헌법적으로 요구가 없다. 소환제를 도입해야 한다라는 요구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런 요구가 없다. 입법자가 알아서 해라. 입법자가. 그럼 어떻게 돼요? 헌법에서 요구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러면 법률로 알아서 하는 거지. 법률로. 주민소환법. 법률. 법률에서 이제 알아서 하는 거죠. 그럼 입법자의 재량이 넓어요. 응? 그래서 엄마가 요구사항이 없어. 그럼 여러분이 알아서 하는 거지. 어? 여러분들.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어? 엄마 요구사항이 없어. 점심에 뭐 먹어라. 요구사항이 없죠? 그럼 여러분이 뭐 점심때 짜장이든 짬뽕이든 라면이든 알아서 먹는 거지. 어? 엄마 요구사항이 없으니까. 헌법에서 요구사항이 없어. 헌법에서 요구사항이 없어. 어? 뭐라고 해? 아, 네가 알아서 해라. 어? 네가 알아서 해라. 점심 뭐 먹을까? 그럼 뭐라고 그래? 엄마가? 아, 네가 알아서 해. 이제 너도 몇 살인데 지금 그걸 엄마한테 묻냐? 너 초등이냐? 이러나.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럼 여러분이 재량이 넓죠? 그렇지? 어? 그래서 짜장면을 먹었다 하더라도 이 법이 아니다. 그래서 이 법률이 위헌인 게 하나도 없어요. 주민소환법은 위헌인 게 없다. 주민소환법은 100% 합헌. 어? 위헌인 게 없다. 주민투표법은 하나 위헌이 있었죠. 재외국민. 주민투표법은 뭐가? 재외국민. 재외국민에게 주민투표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위헌이었죠? 위헌이었죠? 평등권 침해했죠 아까? 이건 주민투표법이에요. 주민투표법. 주민투표법. 주민투표. 이거는 주민투표법이 아니라 주민소환법. 주민소환법은 위헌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주민소환법 나오면 무조건 합헌 때리세요. 응? 그래서 디귿. 디귿이 뭐야? 거의 위헌이 아니라는 거지. 디귿. 과잉금전처를 심사하면서 피해 처분 판단할 때 입법자의 재량의 허용 범위를 고려하여 구체 입법자의 판단이 현저하게 잘못되었느냐는 명백성 통제에 그치겠다. 그래서 이 법률이 현저하게 잘못된 것만 아니면 그래 다 펀이야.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현저하게 잘못된 수단을 선택하지 않았다라면 엄마가 뭐라 안 한다겠죠. 점심때, 어? 점심때 빵을 사 먹을 수도 있고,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짜장면이냐 뭐 먹었냐, 에이, 괜찮아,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어? 다 괜찮아, 그렇죠? 재량의 범위를 현저히 벗어나지 않은 한 다 괜찮다.